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에 방문하기 전 근처에 목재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목제품에 대해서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곳, 바로 거창 목재 문화체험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laughs> 어? 왜 닫혀있지? I have a 공간, I have a 공장. 공간제작소. I have a 공간, I have a 공장. 공간제작소. 아타마. 공작소 is every open. 줄곧 도시 아파트에서만 생활을 해오신 건축주님께서는 집을 짓는 여느 가족들처럼 자연을 접할 수 있는 조용한 삶을 고민하시다가 이를 실행에 옮기셨다고 합니다. 도심 주상 복합 아파트에 살며 편리한 삶을 누렸지만 목조주택의 뛰어난 내구성을 깨달으시고는 이곳 거창에 새로이 자리를 채우셨다고 하는데요. 방 2개, 욕실 2개, 1층 15평, 2층 7평으로 총 22평의 거창에 지어진 공간제작소 목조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1층은 출입문을 중심으로 좌측에는 거실과 침실, 그리고 우측에는 주방 및 다용도실과 욕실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을 보시게 되시면 각 벽면에 큰 창을 배치를 하여 더욱더 넓은 공간을 효과를 느낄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여기 정면으로는 개울과 푸른 산의 비경을 언제 어디서든 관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24시간 이 자연과 함께 숨 쉴 수 있겠죠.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는 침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건축주 부부님께서 사용하시는 공간으로 볕과 조망이 언제든 스며들기 때문에 아늑한 공간으로 연출이 되겠죠. 침실과는 분리가 되었지만 거실과는 연결된 이곳은 주방입니다. 그 전에 보셨던 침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필요한 공간만을 구성을 한 대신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설계를 하여 시골살이에 대해서 요긴하게 대응한 점이 돋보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짜투리 공간으로 아담한 창고를 두었는데요. 이처럼 시골살이에서는 창고 수납 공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참 좋겠죠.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아, 맞다! 공간제작소의 모든 벽은 OSB 합판과 석고보드를 각각 한 겹씩 내장을 하고요. 그 위에 화재에 강한 글라스울 단열재도 함께 시공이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2층은 욕실과 조그마한 드레스룸 그리고 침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같은 경우에는 전체 7평인데요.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도 7평인데 7평수가 같음에도 불구하고 공간을 넓게 두어서 굉장히 느껴지는 바로는 이곳이 훨씬 더 넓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벽마다 큰 창이 있고 또 그 큰 창으로 자연환경을 볼 수 있으니 마음이 안정이 되고 또 힐링이 되어요. 무르익는 단풍만큼 아름다운 집에서 함께하는 시간. 지금이야말로 집이 건축주 부부님께 가져다 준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무한청정의 설렘이 있는 아름다운 청정자원, 거창에 지어진 공간제작소 목조주택이었습니다.